대신에 이제 이 밑에 여기도 저도 여기 무게감 있게.
그러다가 이제 다 딸려서 애들이 매 이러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하나가.
그 하이브리드 인형을 만들고 싶어서 왔습니다. 무언가를 만들 때 이것의 항상 형태나 구조가 어떨까를 궁금해하면서 그것만 빨리 익히려고 그랬거든요. 이 인형의 움직임을 어떻게 하면 저희가 다양한 방법으로 도와줄 수 있을까를 연구하는 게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용기를 얻고 갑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퀄리티를 높이는 것만도 정말 만족이었지만 각기의 재능을 가진 분들이 모이다 보니까 선생님한테 말씀 듣고 또 우리끼리 할 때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기회를 주셔서 앞으로도 더 많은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형을 만들면서 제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아, 약간 거울 같은 느낌? 이런 하나하나 디테일 같은 걸 하면서 굉장히 행복해하는 저를 보면서 인형을 많이 만들기보다는 하나에 집중하면서 관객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극단을 만들 첫 단추를 아주 잘 끼웠구나. 이런 기회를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처음에 제가 여기 왔을 때는 제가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을 마-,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 수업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원래 스토리랑은 조금 멀어진 인형이 <laughs> 나왔는데 저는 이 인형 굉장히 어... <laughs> 아니 너무 쪽팔린데. <laughs> 뿌듯한 마음이 되게 컸고요. 그다음에 같이 이렇게 바-, 밤을 해주신 이제 친구분들이 있어서 정말 <laughs> 친구 선배님들한테 되게 감사한 마음이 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 주 동안 뽕을 제대로 뽑아야겠다.
진짜 이거 아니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스케줄 제외하고는 다 나와서 열심히, 정말 열심히 인형을 깎았습니다. 인형을 가능한 최대한 잘 만들고 그리고 잘 연기하면은 그게 곧 훌륭한 인형극이 될 거라고 생각해왔는데, 이 이 주간의 과정에서 굉장히 커다란 배움 중 하나가 뭐였냐면은 어떤 기계적인 그리고 장치가 들어간 인형의 방향성과 별 장치가 없는 인형으로 훌륭한 연기를 해내는 것, 이 두 개의 방향성이 다르다는 것을 크게 깨달았어요. 네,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저는 그 왕 선생님 한 분과 또 여러 <laughs> 중간 선생님들을 <laughs> 너무 많은 중간 선생님들을 모시고 이 작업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지역 가리지 않고 연령 가리지 않고 하실 수 있게 해주신 <laughs> 합센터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여태까지 받을 수 있는 칭찬을 정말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서로서로 너무 칭찬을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너무 좋았고, 또 다른 분들이 만드시는 게 너무 다양하고 많은 다양한 재료를 쓰는 걸 봐가지고 또 참고해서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근데 저는 여기 왔을 때 인형은 다 만들어 놓은 상태였어요. 움직임에 관련돼서 너무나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제작보다는 움직임에 관련된 것을 배우러 여기 왔거든요. 움직임을 만들면서 어, 저는 너무 좋았어요. 사실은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장면들을 계속 이제 제가 앞으로 더 어, 발전시켜 나가서 인형은 인형이 박수를 받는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진짜 박수를 받는 거는 인형을 조종하는 아티스트가 받아야 된다고 딱 그 얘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저는 나란 존재, 이 자체를 만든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 열정이라는 것들이 서로서로 부족한 거 알려주시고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어, 본받을 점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역시 더 열심히 좀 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 배터리가 닳아서 끌게요. <laughs> 다 처음이었어요. 정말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처음이었고 인형 만드는 것도 배웠지만 진짜 여기 계신 분들 보면서도 너무 많이 배우고 너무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만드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도움을 받아가지고 진짜 하나하나 제가 이게 몇 번을 계속 안 돼가지고 몇 번을 계속 반복해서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진짜 많은 시간 할애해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저도 되게 제일 좋았던 거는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그래갖고선 그래서 제가 안 쓰러질 수 있는 이유가 아니었을까 해서 서로 저도 배운 거 많았고요. 어, give and take가 되게 잘 된 것 같아서 음, 해피합니다. 그래서 이 해피한 감정으로 맛있는 걸 드시고 계속 작업합시다.
사람이 하는 아날로그 기술의 최고봉. 그래서 기술에 예술이 붙어서 에이아이도 못할 일. 이거는 반드시 전수를 해야 되는 일. 여기 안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은 의의도 있고 가치도 있고 전수의 가치가 반드시 있는 것들, 그 문, 무형 문화재로 등록된 그 일을 하고 계시다는 그 자긍심 플러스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비즈니스 이, 이 안에서 내가 어떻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을지 고민하시고 계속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합하면 된다.
제, 저도 껴도 될까요? 제 아이도?
네, 네, 들어오세요.
당연히 껴야죠.
사람은 아티스트는 잘립니다.
네, 좋습니다.
아이고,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찍어요.
어머, 어떡해. 쓰러졌다.
눈 찔렸어요. 졸려오네요.
선생님 그거 머리 열리는 거.
나 얼굴 말고 인형만 찍어주세요.
네. 대박이죠. 너무 예쁘다.